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예수님 목사 손종원 목사입니다. 오늘은 목요일날 미라클 예배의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하나님 앞에서 어떤 나의 모습을 붙잡고 살 것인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나의 모습을 붙잡고 살 것인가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베드로의 이야기를 통해 가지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여러 가지 모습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십자가 앞에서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그 장면도 있지만은 나중에 사도행전에서 보면은 성령의 충만한 불을 받고 은혜를 받고 나서는 완전히 다른 모습의 베드로를 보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저에게도 우리에게도 여러 가지 모습의 제 자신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여러 가지 내 모습에서 어떠한 모습의 나를 붙잡고 살 것인가에 대해서 같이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말씀 중에서 우리의 그 하나님 앞에서의 정말 진짜 나, 자 정체성을 찾는 데서 왕 같은 제사장이다 하는 위대한 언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히 여기시고 말이죠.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로 이 세상 살면서 왕 같은 인생을 살게 하길 원하시는 것이죠. 우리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우리를 갖다가 창조하시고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이 세상에 왕 같은 인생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말을 갖다가 베드로가 전하는 것이죠. 하지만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고기 그물을 잡고 있을 때 있죠. 주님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하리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그물과 배를 두고 예수님을 쫓았지 않았습니까? 그랬을 때요. 그래요. 정말 헌신이 어마어마한 헌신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물을 바다 위로 오는, 밤에 오는 걸 보시고는 주여 나를 오라소서 해가지고 그냥 물 위를 걸었던 장면도 있고 말이죠. 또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은 그 저의 신앙 고백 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이러한 위대한 베드로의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그 말씀도 듣고 그 위대한 모습도 있지만은 그 외에도 약간 좀 약한 모습도 있죠. 그 모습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 형제들, 그 제자들 열두 명이서 서로 누가 크냐, 아직도 이 세상적인 욕심이 있는 거예요. 세상적으로 크고자 하는 마음, 이것이 아직 그가 남아있는 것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또 자기 생각이 에? 옳다고 생각해가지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시고 핍박을 받는다는 얘기를 했을 때 그리하지 마옵소서 하고 이 예수님의 말씀을 항변하였다는 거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사탄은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생각을 하지 않고 사람의 생각을 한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아직까지 말이죠, 인간인 생각을 버리지 못한, 자기 생각을 분해하지 못한 그러한 연약함이 또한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십자가 앞에서 말이죠, 예, 그렇게 어디겠습니까? 예수님 고난받을 때 세 번이나 부인하고 도망갔던 그런 정말 안타까운 그런 불쌍한 모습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그 베드로와 같은 여러 가지 모습이 있어요. 때로 은혜를 받아가지고 참 강하고 담대하게 복음을 외치기도 하고 열심히 봉사하기도 하고 은혜 쭉 많이 받기도 하고 또 헌신하기도 하고, 그렇지만 때로 비겁할 때도 있고 때로 갈등이 있을 때도 있고 때로 세상 것을 따라가기도 하고 이러한 혼합된 그런 갈등하는 모습도 있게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아, 어떤 모습, 정말 최고의 좋은 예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는 모습으로 주님께 영광을 드리고 싶어하는데 그게 쉽지 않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완벽하게 해결되는 건 어디였죠? 그래서 뭐였냐면은 그 마가의 다락방에 사도행전 이 장에서 성령의 불을 받은 다음에 베드로는 완전히 변화됐습니다. 우리 바울 사도가 말한 것처럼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말한 것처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해가지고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그 베드로, 정말 불쌍한 베드로, 초라한 베드로가 말이죠, 강하고 담대하게 복음을 외치는 사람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 당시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예루살렘에 있었는데 튀어나가서 만약에 복음을 전하다 걸리면 그대로 그냥 감옥소로 들어가는데 그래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뭐라고 얘기했냐면, 예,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은 예, 십구 절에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이런 온전한 담대함이 만들어지지 않았습니까? 뿐만 아니라 그가 감옥소에 잡혀 들어갔을 때 그 감옥소에서 간수들이 다 그냥 철통 아니 그냥 뭐야 보초를 서고 있는데 거기서 잠을 자는 거야. 다음날 예? 완전히 형, 형장에서 그냥 완전히 그냥 끝장나는 수도 있는데 잠을 잘 수 있다는 것은 뭐냐면요, 세상에 대한 욕심이 없고 저 먼저 그 나라 그 의를 구하는 하늘나라의 소망을 갖고 사는, 이제 누가 크냐 이런 거 생각하지 않는 온전한 소망, 하늘나라의 소망을 갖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는 두려움도 없고 겁도 없고 불안함도 없고 염려도 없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런 그런 생각이 없는 거예요. 완전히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것이죠. 뭐 어떻게 하면서 성령의 충만한 모습으로, 예, 옛날에 예수님 따라다닐 때의 여러 가지 갈등과 연약함이 다 극복되고 완전히 온전히 된 것이죠.
그가 아직도 부족함이 있지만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마음껏 쓸 수 있는 사람이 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성령 충만함의 비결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모습에도 신앙생활에서 여러 가지 모습이 있어요. 연약한 모습, 부족한 모습, 염려하는 모습, 또 갈등하는 모습, 또 세상 것을 좋아하는 모습, 그 또 하지만 은혜 받고 눈물 흘리는 모습, 또 충성된 모습, 헌신된 모습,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 혼합적인 모습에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나의 모습을 붙잡고 살아갈 것인가에서 말이죠. 우리는 말이죠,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될 때 이 베드로가 말이에요, 성령 충만해서 온전한 사도로서의 역할을 한다는 것처럼 우리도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될 때에 그러한 모습, 베드로와 같은 모습으로 똑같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가지고 예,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일 절에 보면요, 이 바울 사도는요, 이게 그랬습니다. 그는 뭐 열두 제자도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는 내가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지극히 크다는 모든 사도들보다 조금 더 부족하지 않다는 그래서 강한 아주 강력한 아주 그냥 정체성을 갖고 있었어요. 예. 아이고, 주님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죠. 그러나 주님이 함께 하시면은 사도들과 똑같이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예, 그러한 당당한 사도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다 이것이죠. 우리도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가운데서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되면 말이죠, 이 시대에 말이죠, 아무것도 아니죠. 주님이 안 도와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성령 충만 받게 되면 지극히 크다는 어떤 사람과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그런 정체성, 강력한 정체성, 위대한 정체성, 승리하는 정체성, 기쁨의 정체성을 가지고서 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위대한 인생, 위대한 승리자의 신앙생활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 부분, 바로, 바로 이 부분, 베드로가 성령 충만받고 나서의 그 모습, 또 바울 사도가 얘기한 것처럼 아무 나는 아무것도 아니나 지극히 크다는 모든 제자들 사도들보다 조금 더 부족함이 없다는 그 정체성, 그것이 바로 우리가 딱 붙잡고 이 시대를 살아가야 될 우리의 참된 나의 정체성, 나의 진짜 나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나 혼자 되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성령의 충만함으로 된다는 상황 속에서 여러분, 이 시대에 말이죠, 빛의 사자가 필요합니다. 이 시대에 세상을 정복하고 하나님의 빛을, 영향력을 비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바로 우리가 딱 쉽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되면은 우리가 만들어내는 거룩함이 아니라, 만들어내는 헌신이 아니라, 만들어내는 담대함이 아니라 성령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하나님의 위대한 작품, 걸작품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진짜 나의 하나님 앞에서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의 참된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모습을 찾고 하나님 앞에서 찾고 성령 충만을 받아서 날마다 이 모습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에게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God bless you.